소희야, 이리 와봐. 그러니까 먼저 이리 와봐. 슬슬 싸고 있다. 쌩쌩쌩 아침바다 참바람을. 소희 여기 앉아봐. 소희 여기 앉아봐.
언니가 말하잖아. 빨리 가봐. 언니가 얘기하잖아.
소희 여기 와봐.
언니한테 가봐.
소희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세연이도 여기 앉아봐. 소희야, 세연아. 너는 세연이 언니 하지 마. 너는 소희를 하지 마. 너가 계속 세연이를 하니까 세연이가 계속 너 하는 거 아니야. 응? 너네 둘이 미안해해. 미안. 이제 봐.